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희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 요셉, 저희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마태오복음 20장 1절에서 16절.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포도밭에서 일할 일꾼들을 사려고 이른 아침에 집을 나선 밭임자와 같다. 그는 일꾼들과 하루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고 그들을 자기 포도밭으로 보냈다. 그가 또 9시쯤에 나가보니 다른 이들이 하는 일 없이 장터에 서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당신들도 포도밭으로 가시오. 정당한 삯을 주겠소 하고 말하자 그들이 갔다. 주님은 새벽부터 항상 일꾼을 찾으십니다. 하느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자신의 포도원에서 일하도록 부르십니다. 하느님 없는 삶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은 불행입니다. 반대로 하느님과의 삶은 우리의 어려움을 구원하지는 못하지만 의미가 있습니다. 일부는 아주 어릴 때 소명을 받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중에 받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의 선물은 영생이며 하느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는 다시 12시와 오후 3시쯤에도 나가서 그와 같이 하였다. 그리고 오후 5시쯤에도 나가보니 또 다른 이들이 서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당신들은 왜 온종일 하는 일 없이 여기 서 있소? 하고 물으니 그들이 아무도 우리를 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그는 당신들도 포도밭으로 가시오 하고 말하였다.
우리는 어느 때라도 그리스도와 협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교리를 전파함으로써 그리스도와 협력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고백성사로 인도하고 성경 말씀을 명상하도록 모범을 보이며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는 협력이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를 죄에서 멀리하게 하기 위해 사랑을 몸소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저녁 때가 되자 포도밭 주인은 자기 관리인에게 말하였다. 일꾼들을 불러 맨 나중에 온 이들부터 시작하여 맨 먼저 온 이들에게까지 품삯을 내주시오. 그리하여 오후 5시쯤부터 일한 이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았다. 그래서 맨 먼저 온 이들은 차례가 되자 자기들은 더 받으려니 생각하였는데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만 받았다. 그것을 받아 들고 그들은 밭 임자에게 투덜거리면서 맨 나중에 온 저자들은 한 시간만 일했는데도 떼약볕 아래에서 온종일 고생한 우리와 똑같이 대우하시는군요 하고 말하였다. 최초의 일꾼들은 자신들이 더 많이 일했다는 노고의 사실을 알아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다른 이들이 우리를 칭찬하고 우리가 더 낫다는 것을 인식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느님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일했다는 사실에 만족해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느님을 위해 일한다면 모든 영광은 우리가 아니라 하느님께로 가야 합니다. 주여, 당신과 함께 일할 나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것이 최고의 지불입니다. 그러자 그는 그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말하였다. 친구여, 내가 당신에게 불의를 저지른 것이 아니요. 당신은 나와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않았소. 당신 품삯이나 받아서 돌아가시오. 나는 맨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도 당신에게처럼 품삯을 주고 싶소. 내 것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없다는 말이오? 아니면 내가 후하다고 해서 시기하는 것이오? 이처럼 꼴찌가 첫째 되고 첫째가 꼴찌 될 것이다.
우리가 정말로 하느님을 위해 일한다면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그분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어떻게 임하는지 보시고 기뻐할 것입니다. 즉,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기뻐할 것입니다. 주여, 저의 마음에 시기심과 질투를 없애 주십시오. 저는 당신과 함께 살고 당신을 위해 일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